안녕하세요 여러분, 버니입니다. 저는 안녕하냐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저 코로나블루 환자라고요. 근데 안 그래도 우울한 제 마음을 찢어놓은 뉴스가 최근에 있었답니다. 한때 버니의 걸 크러쉬 대상이었던 엘리자베스 홈즈가 현재 이렇게 되었다니. 하지만 괜찮아요. 새로운 걸크 대상이 생겼거든요. 바로 이분이세요. 트웬티쓰리앤미라는 디엔에이 testing 전문회사의 공동 창업자이자 씨이오인 앤 워치스키 되시겠습니다. 괴짜 억만장자로 유명한 버진그룹의 리차드 브랜슨 회장 아시죠? 이 양반의 회사 버진 애쿼지션과의 합병을 통해 스팩 상장을 앞두고 있다네요. 엘리자베스 홈즈가 세운 테라노스는 피 한 방울로 모든 병을 진단할 수 있게 하겠다고 호언장담했다가 다 사기로 밝혀져 몰락했죠. 한편 트웬티쓰리앤미는 유전자 분석을 통해 개인의 건강 정보를 낱낱이 밝혀내는 기술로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연 이 회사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까요? 묘하게 비슷한 듯 전혀 다른 두 회사와 두 여성 씨이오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이천삼 년 스탠포드 대학 화학공학과 재학생이던 엘리자베스 홈즈는 스탠포드 또 너냐 테라피와 diagnosis 두 단어를 합성한 테라노스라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이천사 년에는 아예 학교를 중퇴하고 사업에 전념하게 되죠. 홈즈는 재학 중에 싱가포르의 한 유전자 연구소에서 일한 적도 있는데 이때 사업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명문대, 그 중에서도 스탠포드대 입학, 재학 중 창업, 졸업을 하지 않고 중퇴한 것조차도 어쩌면 실리콘밸리 창업자들의 공식을 따르기 위한 계산된 행동이었을까요? 진실은 저 너머에. 암튼 헬스케어계의 애플이 되겠다고 단단히 결심한 엘리자베스 홈즈는 자신의 우상인 스티브 잡스를 의도적으로 따라하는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실제 애플의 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영입하는 등의 행보를 통해 실리콘밸리식 성공가도를 달리는 젊은 여성으로 자신을 포지셔닝하는 데는 일단 성공합니다. 이렇게 스마트하면서 매력적인 이미지는 초기 투자를 끌어모으는데 매우 효과적이었고 혜성과 같이 등장한 이 스타 씨이오의 실리콘밸리, 나아가 전 세계가 환호합니다. 손끝에서 채취한 단 한 방울의 피로 모든 질병을 진단할 수 있다고 소개된 테라노스의 진단기기 에디슨은 꿈의 기술로 여겨졌고 이천십삼 년에는 미국 전역에 체인을 둔 드럭스토어 월그린과 제휴하여 매장 내 혈액 샘플 채취센터를 운영하기에 이릅니다. 선진국이라는 사실이 무색하도록 서민들의 의료 서비스 접근성이 떨어지기로 악명 높은 미국에서 이게 얼마나 획기적인 일이었겠어요. 진실이 밝혀진 지금 생각하면 아찔하지만요. 이천십사 년 테라노스와 엘리자베스 홈즈의 명성은 절정에 달하여 유수한 글로벌 매체의 커버 스토리로 등장합니다. 버니가 홈즈를 영웅으로 생각했던 것도 이때였죠. 흠. 그러나 주목을 받으면 허점도 그만큼 드러나기 쉬운 법. 테라노스와 그 기술에 대한 의혹이 하나둘씩 제기되고 내부자 폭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당초 호언장담한 것과는 달리 실제로는 질병 진단을 위해 피 한 방울보다는 훨씬 많은 양의 혈액 샘플이 필요하다는 것. 그나마도 테라노스가 자랑하는 에디슨 기계로 진단 가능한 질병의 수는 몇 안 되며 몰래 다른 기계들을 사용해온 것 등이 드러나게 되죠. 놀라운 사실은 내부 고발자 중 하나였던 타일러 슐츠가 미국 전 국무장관이자 테라노스 이사회 멤버였던 조지 슐츠의 손자라는 것입니다. 타일러 슐츠에 의하면 엘리자베스가 할아버지를 교묘하게 조종해서 진실을 못 보게 했다는군요. 마침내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자 존 캐리루의 빼박 탐사 보도에 의해 테라노스와 엘리자베스 홈즈의 화려한 사기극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후 사방에서 민형사 소송을 당하면서 삼 년이 다 되도록 지루한 법정 공방이 이어지고 있죠. 여기서 재미있는 건 테라노스의 결정적인 몰락을 가져온 월스트리트 저널의 사주 루퍼트 머독조차 테라노스에 투자했었다는 것입니다. 자, 아픈 마음을 뒤로하고 이번에는 트웬티쓰리앤미와 씨이오 앤 워치스키에 대해 알아볼까요? 트웬티쓰리앤미는 아직 우리나라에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최근 바이오테크 스타트업으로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회사명이 특이한데 무슨 뜻이게요? <laughs> 학교 다닐 때 생물 과목 열심히 했으면 알 텐데. 인간의 염색체 수는 총 사십육 개인데 다시 말해서 스물세 쌍의 상동 염색체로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니까 내 염색체와 나, 이게 회사 이름인 건가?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획기적인 점은 병원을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직접적으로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공식 사이트를 방문해본 첫 느낌이 마치 온라인 쇼핑몰 같은데요? 아니, 같은 게 아니라 쇼핑몰 맞네요. 쇼핑카트 아이콘까지 있다니. 서비스도 유전적 뿌리찾기, 체질 알아보기 등 다양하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서비스를 신청하면 이 회사 고유의 키트를 보내주는데 여기에 자신의 타액 샘플을 채취해 보내면 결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공식 블로그에 코로나십구 감염에 취약한 정도가 혈액형별로 차이가 있다는 자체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답니다. 상당히 흥미롭지만 흥전무죠? 요즘 정보보안이 화두인데 개인 신상 정보 중에서도 가장 민감한 유전자 정보라니. 그리고 간단한 유전자 테스트로 질병에 걸릴 확률을 예측한다든지 하는 방식을 에프디에이가 처음엔 곱게 보지 않았었죠. 결국 승인이 나긴 했지만요. 그럼 이 회사의 공동 창업자이자 현재 씨이오인 앤 워치스키는 어떤 인물일까요? 이런 회사를 세우고 운영한다는 사실만으로도 대단한 사람임에 틀림없지만 배경도 어마어마합니다. 바로 구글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의 전처이자 현재 유튜브 씨이오인 수잔 워치스키의 동생이거든요. 그간 남편과 언니의 그늘에 가려 있었지만 이제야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입지를 다지는 중입니다. 앞서 시작할 때 말한 것처럼 이십삼 앤 미는 현재 리차드 브랜슨이 설립한 스팩 회사를 통한 상장까지 준비하며 승승장구하는 중입니다. 앤 워치스키 또한 예일대에서 생물학을 전공한 수재인데다 실리콘밸리 가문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정도의 배경까지 있는 엄청난 인물이죠. 하지만 앤 워치스키는 스포트라이트를 그리 즐기는 타입은 아닌 것 같네요. 똑똑하고 멋진 여성 롤모델을 찾고 싶던 버니는 앤 워치스키를 알게 되어 너무 기쁜데요. 엘리자베스 홈즈 때문에 받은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아 착잡한 마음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스마트한 사람들만 모여있다는 실리콘밸리에서 테라노스 같은 희대의 사기극이 터진 것에 자성의 목소리가 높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 원인은 그들의 지적 오만 때문이라고들 하는데요. 아이티 기술에 있어서 인간의 진화 속도를 훨씬 뛰어넘는 성취를 이뤄낸 집단이다 보니 생화학, 의학 등 상대적으로 잘 모르는 다른 학문에 대해서도 너무 쉽게 생각하며 검증할 수 있는 결과를 내기도 전에 아이디어만 듣고 매혹되어 버린다든지 이런 치명적 약점이 여실히 드러난 거죠. 기존의 모든 산업이 테크와 결합하여 혁신을 이루고 재편되는 요즘, 그 어느 때보다도 옥석을 가리는 혜안이 필요하겠죠. 그러려면 월요지식회 매주 챙겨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 버니였습니다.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 어서 오른쪽 아래 제 얼굴 누르세요.